자, 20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최고차의 계수가 1이고 f0이 1인 3차 함수 fx와 양의 실수 p에 대하여 자, 이 가나 조건을 만족시킬 때 지금 이 값이 20이고 f5의 값은 이라고 물어봤고요. 자, 일단 가조건 먼저 보도록 할게요. 지금 g'0이 0이라고 나와 있는데 미분계수가 0인 것이기 때문에 일단 연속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되고, 그 다음 나 조건 보시게 되면 지금 0을 경계로 지금 범위를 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 0을 대입했을 때 f-p f-p, fp-fp, 그러니까 다 0이 나오기 때문에 g0 값도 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g0도 0이다. 자, 그러면 나 조건에서 g'(x를 구해보도록 할게요. G'(x는 일단은 fx-p니까 f' 이렇게 나오고 밑에 거는 f' x 플러스 p 이렇게 나왔겠죠. 그러면은 위에 거는 x가 0보다 작을 때이고 아래 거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g'0이 0이라고 했으니까 이 값에다 0을 대입하면 그 값이 각각 0이 되는 거겠죠. 그렇기 때문에 f prime 마이너스 p는 f prime p는 모두 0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거를 보게 되면 fx의 지금 극값이 fx 함수의 극값이 마이너스 p, p, x가 마이너스 p, p일 때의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지금 그래프 기형이 3차 함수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. 자, 그러면 지금 아까 극값이 마이너스 p하고 p라 했으니까 여기가 x가 마이너스 p일 때 그리고 여기가 x가 p일 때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 부분이 극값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지금 변곡점이 요쪽 부분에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제에서 F0이 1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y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y축이 됐고 여기가 1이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y는 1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자, 이렇게 나왔고 그러면은 여기서 요 극값에서 위로 올라왔을 때 지금 변곡점이니까 이 비율이 삼각비의 비율에서 1대 루트 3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고 여기서도 여기가 1대 루트 3 이렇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1일 때 지금 p라는 사실을 알 수 있으니까 루트 3일 때는 p에다 루트 3을 곱한 루트 3p가 될 것이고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루트 3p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지금 fx 그래프를 알 수 있는데, 자, fx 그래프인데 fx에서 마이너스 1, 평행, 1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fx 마이너스 1이 지금 일단 x에다가 지금 x 플러스 루트 3p 그리고 x 마이너스 루트 3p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을 전개해주게 되면은 이거는 x의 세제곱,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3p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p의 제곱 x 이렇게 되고요. 1을 넘겨주시면 플러스 1, 이 값이 fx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문제에서 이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요. 지금 문제 주어진 게 뭐냐? 지금 최고차항의 개수가 1이고 그 다음에 지금 f0이 1이고 지금 양의 실수 p라고 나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양의 실수니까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이 부분에다가 대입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gx 값이 fx 플러스 p니까 x 플러스 p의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p의 제곱, 그다음에 x 플러스 p 플러스 1에다가 그리고 마이너스 fp니까 마이너스 p의 세제곱 플러스 3p의 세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값은 전개해 주시게 되면 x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p 플러스 3x p의 제곱 플러스 p의 세제곱 마이너스 3p의 제곱 x 마이너스 3p의 세제곱 그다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p의 세제곱 플러스 3p의 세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 3p의 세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, 3p의 세제곱 마이너스 3p의 세제곱 1 마이너스 1 그리고 p의 세제곱 p의 마이너스 p의 세제곱 그리고 이 값, 이 값 지워서 지금 gx 값이 이 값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값을 지금 문제에서 여기 20이라고 주어져 있는 이 식에다 적분해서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integral 지금 0부터 p까지의 범위가 주어져 있고 gx 값이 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p 곱하기 dx 이렇게 나와 있죠. 이 값은 적분해주게 되면 4분의 1 x의 4승 그리고 플러스 x의 3승 p 0부터 p까지 이렇게 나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그럼 이 값은 결국에 지금 4분의 1 p의 4승 플러스 p의 4승 이렇게 되는데 이 값이 20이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4분의 5 p의 4승이 20인 거니까 5분의 4 곱해주면 16, p의 4승이 16이므로 지금 16은 2의 4승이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p가 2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그럼 fx 값을 확실하게 알 수 있겠죠. 여기다 p 값을 대입해주게 되면 x의 3승 그리고 지금 2니까 4-12 x 플러스 1 fx 값을 이렇게 알 수 있고요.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f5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f5는 대입해준 125 마이너스 60 플러스 이렇게 나오면 65 플러스 1이니까 답은 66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